아, 보조기 필요 없어, 하지마. 그러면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의 치료법은? 척추 측만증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휘어진 정도가 경미하거나 적극적인 치료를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는 척추측만증이 있는지 한번 의심이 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확인하고 체크하는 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다음과 같은 자세에 이상이 있으면 측만증을 의심합니다. 어깨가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거나 치우쳐져 있는 경우 있죠. 제가 좀 과도하게 표현했지만 이런 경우, 또 견갑골, 견갑골 알죠? 뒤에서 보면 날개뼈, 날개뼈가 한쪽으로 이만큼 툭 튀어나와 있는 경우, 그리고 몸이 그냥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경우, 그 다음 골반을 이렇게 만졌을 때 골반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경우, 그죠? 자, 이런 경우는 측만증이 아닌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측만증 확인 체크리스트 이 번. 측만증이 의심되면 전방 굴곡 검사를 시행합니다. 아이들을 딱 똑바로 세워놓고 허리를 앞으로 숙이게 합니다. 이때 무릎은 굽히지 말고 양손은 쭉 뻗어서 두 손 끝이 일치가 돼서 밸런스가 똑바로지게, 그죠? 똑바로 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등을 관찰했을 때 한쪽 등이 뿔뚝 튀어나와 있으면 그때는 측만증 의심하셔야 됩니다. 측만증이 있으면 몸통의 어느 한 곳이 이렇게 쫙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이런 전방 굴곡 검사에서 이상소견이 발견되더라도 실제로 엑스레이에서는 정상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거꾸로 전방 굴곡 검사는 이상이 없는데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측만증이 진단되는 경우가 있어요. 따라서 전방 굴곡 검사를 하시고요. 뭔가가 괜찮지만 이상해. 그러면 엑스레이를 반드시 찍으셔야 돼요. 그냥 동네 가서 찍으세요. 그냥 whole spine 엑스레이라고요. 전체 척추부로 엑스레이 찍으면 측만증 그냥 진단됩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그러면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의 치료법은? 척추 측만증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휘어진 정도가 경미하거나 적극적인 치료를 필요하지 않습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척추체가 이십 도 이하로 휘어진 경우에는 그냥 지켜보세요. 특별한 치료하지 않고, 어, 빠르면 삼 개월, 늦으면 육 개월 예, 한 번은 엑스레이를 찍어서 더 아이가 크면서 악화되지 않는지 계속 연속적으로 확인을 하세요. 한 군데 가서 꾸준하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십 도에서 사십 도가 휘어진 경우에는 반드시 보조기를 착용시킵니다. 예, 전 세계적인 컨센서스입니다.
Consensus.
보조기를 반대하는 의사는 없습니다. 각도가 이십 도에서 사십 도인데 아, 보조기 필요 없어, 하지마. 특히 십사 세, 십오 세 정도까지는 꼭 채우는데 십육 세, 십칠 세가 넘어가면 보조기가 큰 의미가 없다고 얘기는 하긴 합니다. 따라서 십오 세 미만일 때 각도가 이십 도에서 사십 도까지 되면 반드시 보조기를 차야 되고요. 보조기도 낮에 차는 거, 밤에 입는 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좀 제가 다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고요. 이 각도가 거의 사십 도 이상 오십 도 가까이 휘어진 경우에는 나이가 어릴수록 빨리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이때는 정말로 갑자기 많이 휘게 되면 나중에는 정말 난치적인 상황을 가기 때문에 십오 세 미만인 경우에는 각도가 사십 도 이상 넘어가면 빨리 조기에 좀 수술을 짧게, 요즘에는 크게 째지 않고도 나사못을 고정해서 빨리 잡아줄 수 있는 수술이 많이 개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시고요. 십오 세, 십육 세 이상 성장이 멈추죠. 요즘에 조금 한 십육 세, 십칠 세 되면 성장이 멈추죠. 그런 경우에는 수술하지 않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많이 휘어는 있지만 성장이 멈췄으면 예, 대부분 좀 수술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런데 이제 한 오십 도에서 육십 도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또 수술을 해야 됩니다. 성장이 끝나고 어른이 되어서 계속적인 측만이 진행될 수 있어요. 허리가 확 휘었다가 조금 괜찮다가 이 아이가 한 삼십 대 되면 또 퇴행성 측만증으로 넘어가거든요. 청소년기 측만증에서 퇴행, 성인용 측만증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성인이 돼서 급격하게 척추가 휘어집니다. 그래서 척추를 그때는 빨리 좀 교정을 수술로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 복잡하죠. 잘 알려지지 않았죠. 수술도 조건이 까다롭죠. 수술하기 전에도 여러 가지 각도를 재야 되죠. 부모님께 당부를 드립니다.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은 대부분 사춘기가 시작되기 전인 십삼 세, 사 세 이전에 주로 발생합니다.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벗겨놓고 많이 겉에서 많이 보고 아이가 측만이라든지 굴곡이 없는지 밸런스가 깨진 거 아닌지 확인하시고요. 이 시기에는 부모님들이 좀 각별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자세가 이상해 보이거나 의심스러운 점이 있으면 꼭 병, 병원 방문하셔서 엑스레이 찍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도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전국에 정말 측만증으로 고생하는 청소년들, 힘들어하시는 부모님들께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전 국민의 척추 건강을 위해서 자세혁명 이동엽 원장은 항상 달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